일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상대방한테 각인시켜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보고 방식을 꼭 기억을 하시면 업무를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오늘은 이직 이야기가 아니라 일을 잘하는 사람들의 이제 특징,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공통적인 특징 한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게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직무마다 굉장히 다르지만 일을 하다 보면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예상하지 못한 이제 사건이나 이벤트가 발생하거나 전혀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이제 구매팀에서 근무할 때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뭐 어떤 제품을 수입을 하는데 그 공장에 이제 화재가 나서 그 제품의 수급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고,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이제 예전에 미국산 광우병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이제 미국에서 들여오는 쇠고기 관련된 물품을 사용하지 못했을 때, 아, 그때는 진짜 고생을 많이 했죠. 갑자기 정말 잘 들어오던 제품들이 그냥 순식간에 다 사용을 못하게 되니까 이제 그걸 다 대체품을 찾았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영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잘 거래하던 곳에서 갑자기 뭐 거래계약 해지를 통보한다거나, 아니면 같이 일하던 사람이나 아니면 나랑 같이 같은 일, 공동의 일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퇴사를 하면서 일이 그냥 어마무시하게 쏟아진다고. 하여간 여러 가지 예측하지 못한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렇게 일이 발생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어떤 식으로 이 일을 처리하게 됩니까? 이제 당연히 직속 상사한테 이런 상황에 대한 보고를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일을 잘하는 사람과 진짜 갑갑하다고 느끼는 일을 일머리가 없고 좀 일을 잘 못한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는 사람의 딱 큰 차이가 이제 요 지점에서 발생을 하는 거죠. 리포트하는 시점. 이거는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사수라고 하죠. 저, 저한테 일을 제일 많이 가르쳐 준 그런 분이 계셨는데, 이제 저도 그분한테 이야기를 이제 처음 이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문제가 발생을 했고 뭐 어떤 상황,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는 당연히 직속 상사나 뭐 선배, 선임이든 누구한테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 그런 상황을 보고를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 최소한의 대응 방안, 해결 방안, 플랜 B를 가지고 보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예를 들어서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들여오는 원료가 인도네시아 현지 사정 공장의 화재 때문에 못 들어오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보고를 하겠죠? 아, 팀장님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물건이 못 들어온답니다. 자, 이렇게 보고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팀장 입장에서. 제가 담당자잖아요. 그러면 담당이 그 업무를 제일 잘 알잖아요. 팀장은 위에서 이제 총괄하는 입장이니까. 그럼 당연히 이제 물어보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서 아, 제 생각에는 이런 거와 유사한 제품이 어디에 있으니까 그쪽에 업체를 수배해서 들여오겠습니다. 라든가, 아, 비슷한 제품의 원료가 뭐 국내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 뭐 가격은 조금 비싸더라도 일단 이것으로 검사해서 품질에 이상이 없으면 수급하겠습니다. 라든가, 저 공장에 확인을 해보니 아주 큰 화재는 아니니까 뭐 대략 한 일주일 정도 후에는 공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공장에다가 연락을 해서 뭐 생산 스케줄을 좀 조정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대안을 던져줘야 팀장이 그 중에서 아, 그러면 뭐 알아서 하라든가, 아, 내 생각엔 이게 좋다라든가, 요렇게 해야 문제가 발생한 걸 해결까지 보고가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상황을 보고를 하는 데서 끝나버리면 소위 말해서 욕을 먹는 <laughs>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발생해서 물건이 못 들어와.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내가 가져올까? 이런 식이 <laughs> 돼버리는 거죠. 물론 이렇게 좀 뭐 비꼬는 식으로 말하는 팀장이 좋아 보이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떤 업무를 하시더라도 우리는 뭐 오너가 아닌 이상은 항상 누군가에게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뭐 사업 계획이든 앞으로의 벌어질 일에 대한 계획을 보고할 수도 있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상황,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위에다가 보고를 해야 될 때는 그런 벌-, 발생된 상황으로 인한 어떤 문제가 있을 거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거나 대응을 해야 될지 담당자로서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하고 나서 보고를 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야 보고가 한 번에 끝나고 상사로부터 아, 저 사람은 본인 업무에 대한 확실한 그런 오너십을 갖고 있구나, 그리고 업무의 전문성도 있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상황을 툭 던져줘 버리면 팀장이나 뭐 그 보고한 사람이나 둘 다 할 말이 없잖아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아니고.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plan B. 이런 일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대응책이 뭐 옵션 일, 이, 삼 번이 있고 이 중에서 어떤 게 좋은지 한번 뭐 의견을 주세요. 이게 가장 베스트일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 대안을 찾으려고 시간을 끌다가 상황을 더 늦게 알리게 되면 그건 더 최악인 거죠. 왜냐하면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듯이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내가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는 해결책이나 대안 방안을 좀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잘 모르겠다. 하지만 이 상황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굉장히 심각해지겠다. 이런 경우는 일단 이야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위에다가 이런 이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응 방안은 제가 뭐 내일이든 모레까지든 정리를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해야 그래도 일을 좀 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이런 식으로 plan B 대응 방안을 갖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과 상황 자체를 전파하는 사람과는 들으셔, 지금 제 이야기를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팀장 입장이시라면 뭐 어떤 사람이 일을 잘한다고 생각하시겠어요? 이거는 답은 명확하죠. 뭔가 방법을 담당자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사람이 담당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팀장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바로 담당자잖아요. 그러니까 담당자로서의 오너십을 확실하게 드러내고 직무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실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고를 하실 때 항상 기억을 하세요. 이거를 보고를 함으로써 상대방이 궁금해하는 게 뭘지. 당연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 구매 공급이었으니까 이런 공급망상의 문제가 발생을 했다. 그럼 이 문제를 발생을 한 거를 팀장한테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럼 이야기를 하면서 이걸 해결 방법까지 같이 갖다 줘야 그 사람이 고르든 뭐 내가 가장 좋은 방법 뭐라고 의견을 내든 그런 해결 방법 있어야 문제가 풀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매뿐만이 아니라 뭐 영업이 됐건 뭐 마케팅이 됐건 방법은 거의 모든 직무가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상하지 못한 뭐 긴급까지 긴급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전혀 뭐 돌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은 다음에 보고를 하시는 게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상대방한테 각인시켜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보고 방식을 꼭 기억을 하시면 업무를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